경주시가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시정 운영 공감대 형성을 위해 시민과 함께하는 소통간담회를 진행합니다. 간담회는 삼 일 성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첫 간담회를 시작으로 오는 이십육 일까지 스물세 개 읍면동을 순회하는 방식으로 열립니다. 더 큰 경주, 더 나은 미래, 시민과 함께하는 소통간담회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간담회는 주낙영 경주시장과 주민 대표, 기관 단체장 등이 참석해 주요 시정 추진 실적을 공유하고 향후 발전 방향을 논의합니다. 또 읍, 면, 동별 주요 현안 사업을 보고 안건 토론 등이 진행돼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공감과 소통의 시간을 마련합니다. 간담회 현장에서 시민 건의사항에 대한 답변이 이뤄지고 접수된 건의사항을 담당 부서에서 검토한 뒤 시정에 적극 반영할 방침입니다. 주낙영 경주시장은 이번 간담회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열린 시정을 실현하는 중요한 기회라며 경주의 미래 발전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또 이번 간담회에서 당면 현안 사항을 꼼꼼히 확인해 시민 불편을 초래하는 요인을 사전에 차단하고 시정이 나아가야 할 다양한 고견을 많이 듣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.